자, 해.
나봉.
띠러리러리 띠 띠러리 띠 띠.
한 숟갈 넣고, 응, 이것도.
내 차례.
하얀 것도 한 숟갈.
내 차례. 내 차례. 내 차례. 어이 어이.
괜찮아, 좀. 한마디만 해.
섞어주는 거 알지?
숟가락을, 어우, 좀 덜어.
오 진짜.
어, 됐어.
일단 그리고 넣을게.
됐어, 됐어, 됐어. 넣었어? 자, 이제 주사기로 물을 빨아들여.
빨아들여.
쭉 빨아들였어?
야.
자, 거의 화산 위에다가.
그리고 이제 벌써 화산 폭발.
와, 이거 봐.
이게 실제 화산이야.
한 번 더. 주사기로 한 번 더. 은찬이가 이제 해봐.
잠깐만. 편리한 주사기.
응.
오!
오.
또다시 내가 해볼래.
물 넣을 때마다 어.
어, 계속 해봐. 될 때까지.
이거 다
야, 이거 한 번에 많이 할 수 있겠는걸? 몰랐네.
음, 이거 봐.
이거 마지막일 것 같다, 이제.
아빠 차례. 아니.
마지막이다. 잘해야 돼. 바로.
어, 이제 끝이다. <laughs>
아니, 또다시 해봐, 또다시.
에이, 화나게 만들어야 돼.
그건 아니잖아.
와!
응.
화나, 화나!
아, 나도 할 거야, 이제.
화나!
또.
빨리
피검.
동영상 찍고 있어.
피검사. 피검사. 슈.
피를 뽑겠습니다, 화사님.
오. 봤어.
우.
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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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야, 물.